자, 꽃동이, 우리 어디가?
어, 우리 지금 맥도날드 왔어.
맥도날드 왔어? 맥도날드. 어이, 개똥.
응.
배고파, 안 배고파?
응.
네. 키오스크도 있네. 키오스크도 있고. 오, 오늘 멋있다.
응.
어?
여기 어디? 이거 어떻게?
<laughs> 아이스크림. 그러네.
이거 이준이가, 이거 이준이,
이준이 커피?
이거 이준이한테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? 안 돼, 밥 먹어야 돼.
밥.
음. 요렇게 할인 메뉴도 있고, 사 달러 내면 두 개 파는 거. 그리고 버거는 종류가 여러 가지. 맥립 맛있어 보이네. 라라라라라라. 더 게티빌라.
이구나.
라라라라라라.
그래.
오, 후디에. 후디에. 후디, 후디에, 후디에. 어, 그것도 세 개 챙겨. 한국 지도도 있고, German, French, Italian, Japanese, Portuguese, Russian. Russian이 제일 많이 남아있네. 한국 게 별로 없어. 한국 사람 게. 한국 사람, 헉! 한국 건 두 칸, 아, 다 두 칸이구나. 예쁘네. 아니, 멋있네. 여기가 입구네. 멋있다. 그지?
응.
예쁜데?
우리가 지금 어디 있지?
이제 입구.
어디 입구가 어디일까?
이건 브로셔, 팜플렛, 그지?
아, 보세. 음,
오우.
장미 예쁘게 폈다.
그러네.
내가 내려.
너, 너 제일 예쁘지? 근데 그 로마 콜로세움이라고는 들었어, 여기.
야, 우리 이제 맘마 먹을 거야.
내, 내, 내 앞주머니에 넣어놨어, 봐봐.
저 앞에 카페인가 봐. 아, 카페 맞네. 어떤 거 브러쉬 앞에 넣어놨어?
엄마 이거 봐봐.
<gasps> 꽃동 저 의자인가 봐, 의자. 우리 한번 앉아보자. 너무 예쁜 의자야.
이건?
응.
이거.
와우, 편해.
와우.
또 폴 게티 뮤지엄이래.
와우. 여기 있는데, 여기. 나 핸드스탠드 보여줄래?
어떤 거?
아빠한테 배운 거 보여줄래?
그럼.
왜?
음, 가.
같이 가자.
같이 가. 와우.
이제 나 그거 핸드스탠드 해도 돼? 어, 조금 미끄럽다.
실패. 두 번째 시, 시도. 절반 성공.
마지막.
오, 잘했어요. 맥도날드에서 싸온 햄버거를 먹으러 피크닉 area로.
어떡하냐? 우리 어떡할 요.
오늘의 점심. 꼬똥. 아니, 개똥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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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거 아니야.
개똥아.
응.
배고파?
이거 콜라 먹은 거 막. 야.
골라줄까? 이거 다 먹으면 줄게.
응.
햄버거도 네 개나 있고, 이거 있고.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 감자튀김 맛있다.
개똥아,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콧물 나오네. <laughs> 그건 좀 짜.
아, 그래?
조금만 주던가 주지 말았으면 좋겠어. 많이 짜.
음, 여기다 껴서 먹는 거라서 그런 것 같아.
생각나 스케치하게.
샌드위치. 음.
아빠, 내가 지금 무슨 생각나는지 알아? 내가 여섯 살 때 이천십일 년 때 그때 스케치 할 때 그거 생각나 지금.
음.
음, 겨울방학 때. 왜 나도 몰라. 이제 막 그거 눈썹 올라가는 거야?
어, 했어, 막. 눈, 눈, 막, 눈, 눈, 눈깔 뒤집히는 거.
아빠 이거? 이거?
음, 그거, 그거. 어, 그거 나왔어. 개똥이.
이게
오이, 뭐야, 이씨. 야, 오, 위험해. 물 떨어져.
이거 갖고 싶다. 이거.
이거 사줄게. 겨우 오십억밖에 안 해.
이거 이것도 이것도.
그거 이십억. 사줄게. 응, 알았어. 다 하면 백억.
와, 대박.
백억. <laughs> 오, 이거 스크린 개똥아 잘하네? 배웠어? 공부했어?
Greek coins.
엄마, 이거는
어, 그리스 코인, 그리스 동전들이 이렇게 생겼구나.
저거, 저게 저거 이렇게 와, 물려 보면 더 가까이 보여줄게.
요렇게 생겼구나.
이렇게 보면
알았어.
그냥 저기 음식 조금 있지?
<laughs> 막 움직여?
이준, 이준이 치카해. 이거는 이거 똑같이 해놓은 건데, 이거, 이거는
요거를 똑같이 해놓은 거야?
저거 두 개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, 그럼 다시 해보면 음식 될까? 왜?
안 되는, 어, 되네.
이 음식 조금 있지. 그게 또 있어. 다 보여줘.
음, 여기 멋있네. 사자머리도 있는데?
그래. 다 이거 로마에서 사자들가
헉, 여기 멋있는 거 있어.
혼자 좀 가면 아빠도 누가 훔쳐가는 것 같아. 그치?
팔? 팔이 부러졌지?
아빠는 누가 훔쳐가는 것 같아. 저기도.
음, 팔이 부러졌어.
저기는 이렇게 다니고.
이게 너무 옛날 거라서 부러진 것 같아.
여기서 전자리
아, 클레오파트라? 잠자는 곳?
그거다? 할아버지 원래 화냈을 때 이렇게 한다?
스파이더맨, 아이언맨,
안녕.
<laughs> 닥터 스트레인지, 캣우먼.
캐롤을 내가 제일 좋아해.
그거 있잖아. 그 하얀색, 하얀색 스파이더맨 있잖아. 걔 이름 뭐니?
고스트 스파이.
어, 어, 그거 한번 해봐. 걔 고스트 스파이더?
이렇게 이쁜 곳이 있었다니. 때려 죽인 신, 신 알지? 갓. 이 앞에서 앞에서 사진 찍어줄게. 자.
기다리, 기다리.
아, 줄다리.
계단에서 기다리.
줄다리기 맞네. 분수 너무 예뻐. 꽃동아 이거 봐봐. 진짜 예뻐. 오. 너가 내 신발 밟으면 안 밟았으면 예쁘지?
배추
어? 저기 아저씨 봐. 입, 입이 웃겨. 그지? 오오오오오 이러는 거 같지 않아?
응.
가서 똑같은 표정 한번 지어볼래?
어, 너 찍고 있어.
내 옆에 가서. 아, 아, 그래? 그러네. 오, 역시 걸어다니니까 똑똑해서 딱 아네. 오오오오오.
이거 뭔가 숫자로 만드는 거.
뭐라고?
음, 거꾸로 먹으면 하얀 개주제.
하양 돼지대? 왜?
여기 하얀 재물과 사자미가 운도지야.
이제 무서워, 안 무서워?
이제 안 무서워.
왜? 아빠랑 있어서? 자, 아빠 뽀뽀. 완전 토끼가 됐네. 깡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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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
No. No, or lion? No.
가운데 쪽으로 가. 가운데, 완전 가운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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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만들기 해보자.
이거! 이거야.
What we're recommending, if you're gonna have any of these.
왕관 만들기.
We have some amulets.
음, amulet.
Get you a We recommend when stapling.
완성품 보여줘, 완성품. 팔도 있잖아, 팔. 음, 어, 어벤져스 그거 같다. 타노스, 세, 세노스. 꽃동. 음, 멋있다.
밖에 나가서.
밖에.
저 위가 바다야. 대박.
궁딩이 빵빵. 끝내준다.
구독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요.